안녕하세요, 이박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요가를 다녀왔고요. 이제 좀 다양한 요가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이제 인요가라는 걸 해봤거든요. 이 인이 음양할 때 그 음을 뜻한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정적인 그런 요가였는데 이제 한 동작을 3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유지를 하다 보니까는 아, 이러다가는 내 몸이 찢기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동작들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은 유연성이 좀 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은 이제 마침 저희가 마트를 갈 일도 있고 그래서 이 발리 우붓의 대략적인 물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뭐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겠지만 뭐 여행을 오시는 분들도 이제 또 여행 예산을 또 준비하시는데 이 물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발리 우붓의 대략적인 물가에 대해서 뭐 마트나 식당이나 마사지 이런 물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곳은 우붓 와룽이라는 식당이고요. 이 와룽이 인도네시아어로 식당이라는 뜻이래요. 그래서 여기는 우붓 식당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저희가 이제 선정을 한 이유는 이제 가격이 가장 평균적인 그런 곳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굉장히 맛있는 식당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주 오는 식당 중에 한 곳이고, 이제 이곳이 굉장히 큰 장점이 이제 인도네시아 식당이나 카페나 이런 곳에 가보시면은 5%에서 최대 16% 정도까지 tax가 붙거든요. 근데 여기는 정부 tax와 service charge가 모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메뉴판에 기재된 금액만 지불을 하면 되는 그런 식당입니다. 인도네시아 오시면은 가장 많이 접하는 음식들이 뭐 미고랭이나 나시고랭, 사테 이런 음식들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미고랭, 나시고랭이 다 35,000루피아, 그리고 이제 치킨을 추가하면은 5,000루피아, seafood 추가하면은 10,000루피아 추가가 되고, 그리고 사테는 밥까지 포함해서 35,000루피아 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시 짬뿌르는 4만 루피아. 그래서 보통 이제 식당들에 가보면은 미고랭, 나시고랭, 나시짬뿌르가 3만 루피아에서 5만 루피아 사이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흔히 가는 이 와룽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런 대중적인 식당에서는 아마 그 정도 금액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끼 식사 비용으로 이런 일반적인 식당에서 드실 때는 음료까지 포함해서 한 5만 루피아에서 7만 루피아 정도 잡으시면은 충분히 이렇게 식사가 가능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확실히 이 집은 싸고 맛있어. 여기 피자 같은 것들도 다 35,000에서 6만 루피아 사이니까는. 여러분 이제 한 달 살기를 하시거나 이제 여행이 길어지게 되면은 사실 빨래가 조금 걱정이잖아요. 뭐 에어비앤비로 이제 집을 빌리시게 되면은 뭐 세탁기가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뭐 호텔이나 리조트나 홈스테이 이런 데 묵으시는 분들은 세탁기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빨래가 조금 걱정인데, 근데 저는 뭐 간단한 거는 손빨래로도 하고 이제 빨래를 맡기기도 하거든요. 이 우붓 길거리 곳곳에 이제 빨래 빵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그 곳 중에 한 곳에 가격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마트로 갑니다. 이 발리 우붓에 조금 큰 마트가 세 군데 정도가 있어요. 뭐 코코마트, 빈땅 마트, 그리고 오늘 이제 가는 곳이 델타마트라는 곳이고요. 이 델타마트가 이 세 곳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크고 물건도 많고 그리고 한국 라면이나 이런 것들이 또 가장 많이 구비가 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델타마트에 가가지고 필요한 거 장 좀 보면서 같이 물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델타 드와타 슈퍼마켓 도착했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카트를 하나 가지고, 네, 마트가 진짜 진짜 커 생각보다. 여기로 들어가나 본데. 여러분, 동남아 오시면은 열대과일 굉장히 많이 드시잖아요. 여기 이렇게 수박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잘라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게 11,100 루피아, 11,100 루피아고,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귀여워. 요렇게 패킹된 것도 있거든요. 5쪽 들어있는데 이거는 6,200 루피아, 한국 돈으로 한 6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뭐 멜론이나 요렇게 한번 먹기 좋게 이렇게 패킹해 놓은 것도 있고, 이거는 금액이 수박은 7,000 루피아, 이 멜론은 9,000 루피아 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망고가 되게 많은데 이 망고는 키로당 29,000 루피아. 그리고 위에는 이게 조금 품종이 다른 것 같아요. 요거는 되게 노란색 망고인데 요거는 키로당 53,000 루피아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과일이 저렇게 수박 잘라놓은 거 말고는 저렴하다라고 느껴지진 않는다. 망고 1kg에 5,000원씩, 저 녹색 망고가 29,000 루피아면은 지금 아직 과일철이 아니어서 그런지 저렴하다라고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도 망고가 있는데 요거는 1kg가 조금 안 되는 양, 요거는 24,192 루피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망고스틴이 있더라고. 이 망고스틴은 약 1kg 정도 되거든요. 요거는 47,187 루피아. 지금 과일철이 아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과일이 저렴한 것 같지는 않아요. 여러분 지금 보면서 느끼는 게 유제품류가 조금 비싼 것 같아요. 여기 이 사이즈 딸기 요거트 이게 지금 14,550 루피아 면은 한국보다 더 비싼 거 아닌가?
그러니까.
한국에도 이 정도 하나?
아니야. 이거보다 싸지.
한국보다 비싼 것 같아.
마트는 막 4개, 6개 이렇게 묶여 있으니까.
2,500원 이렇게만 샀던 것 같은데 4개 6개 이렇게 묶인 거. 유제품이 생각보다 비싼 것 같아요. 다 수입을 하는 건지. 그리고 우유도 살까 해서 봤더니
우유도 지금 그나마 저렴한 게 이거야.
이거구나. 이게 1000ml거든요. 이게 지금 33,600 루피아니까 유제품이 생각보다 되게 비싼 것 같아요.
루피아. 한 3,000원?
여러분 동남아 여행 오시면은 물은 필수죠. 근데 인도네시아가 물은 다른 동남아 어느 나라보다 확실히 저렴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1.5리터거든요. 1.5리터 생수 한 병이 4,750 루피아. 그리고 우리나라 돈으로 한 450원 정도가 되는 거고, 이 작은 이게 500ml짜리가 2350루피아, 230원 정도의 생수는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보다는 사실 저희가 흔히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뭐 인도 마켓이나 편의점 이런 곳에서는 한 100원 정도?
편의점.
1000루피아 정도? 더 비싸기는 했어요. 여기는 마트여가지고 물은 좀 더 저렴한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제 맥주를 파는데 빈땅 맥주, 또 여기 빈땅 라들러 맥주가 있죠? 이 빈땅 맥주가 한 캔에 21,850루피아. 이 인도네시아가 술값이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맥주값이. 저희 마트에서 캔 맥주도 한 캔에 이제 2,000원이 넘어가니까 한국보다 더 비싼 것 같아요.
비싸.
어, 비싸.
안 살 거야?
어? 안 사겠니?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이제 빨래를 맡기기도 하는데 보통은 이제 빨래를 그날그날 간단한 거는 손빨래를 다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세탁세제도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저희가 이렇게 작은 사이즈 50g 짜리로 이제 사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게 하나에 1050루피아.
100원이야.
요거 하나에 100원이에요. 50g짜리. 근데 저희가 그때는 요걸 써봤으니까 오늘은 fresh 레몬으로. 이것도 가격은 똑같아요. 1050루피아. 요걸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섬유유연제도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팔더라고요. 요렇게 이게 지금 6개가 붙어 있거든요. 요거 하나에 딱 한 번 쓰기 좋은 양. 이게 6개가 2850루피아, 280원 정도의 1, 2주 정도의 빨래를 할 수 있는 양을 구축할 수 있다. 진짜 저렴해요. 요거는 진짜 저렴한 것 같아. 여러분, 그리고 이제 한국 분들한테 라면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여기 델타마트에는 한국 라면이 종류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뭐 신라면부터 해가지고 아니 일품 짜장면까지 있을 정도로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 근데 사실 가격이 태국이나 이런 다른 데서 봤던 가격보다는 인도네시아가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이 신라면이 14,350 루피아니까 약 1,400원 정도. 너구리도 가격은 똑같다. 14,350 루피아, 1,430원 정도.
그럼 이제 불닭볶음면. 동남아인들이 사랑하는 이 불닭볶음면. 근데 불닭볶음면은 2만 루피아가 넘어. 24,050 루피아여가지고 가격이 좀 비싼 느낌? 그리고 이제 컵라면도 종류들이 있거든요. 여기 이제 뭐 김치찌개나 뚝배기라면, 신라면 이런 게 있는데, 근데 이 신라면 컵라면이 16,300 루피아니까 1,600원 정도 하니까는 생각보다 조금
저렴한 건 아니야. 비싼 거지.
비싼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 인도네시아 컵라면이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충분히 한국 라면을 대체할 그런 물건들이 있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 요거, 그리고 고랭 없냐? 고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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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판미라고 하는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제일 큰, 제일 유명한 컵라면 회사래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제 나오는 게 있는데, 여기 국물처럼 되어 있는 거, 꾸아라고 적힌 거는 국물이 있는 거, 고랭이라고 적힌 거는 이제 불닭볶음면 같은 볶음면인데 생각보다 맵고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요거는 하나에 5,300 루피아, 530원이니까 이 라면으로도 충분히 대체가 가능하다. 근데 이제 맵찔이 분들도 계시죠. 한국 사람이라고 다 매운 거 잘 먹는 건 아니니까 맵찔이들을 위한 라면은 아마 이게 제일 유명한 라면인 것 같아요.
나.
판미에서 나오는 라사아얌이라는 컵라면. 이거 생각보다 맛있었어. 건더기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고, 이게 빨간색이라고 해서 매운맛은 아니고 맛있었어요.
음.
이게 가격이 4,650 루피아, 460원 정도의 맛있는 컵라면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동남아에서는 컵라면 사시면은 여기 안에 플라스틱 포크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가지고 드실 수 있다는 거. 여기는 미고랭의 나라 인도네시아입니다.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제 길거리에 로컬 마사지 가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물론 마사지가 뭐 고급스러운 곳도 있고 뭐 호텔 리조트에서 받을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지금 여기 보이시는 가격이 대충 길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마사지 가게의 가격이거든요. 여기는 발리니스 마사지가 1시간에 8만 루피아, 그리고 90분이 120, 아 죄송해요, 12만 루피아. 발 마사지는 1시간에 7만 루피아. 이렇게 가격으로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terima kasih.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지금 팜플렛을 주셨어요. 뭐 백 마사지나 뭐 deep tissue 마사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보통 한 시간에 10만 루피아 정도 선이면은 이렇게 local 마사지 샵에서 마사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10,000원 정도 선.
근데 여기는 좀 더 저렴하다.
어.
네, 여러분 오늘은 이 대략적인 발리 우붓의 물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아, 대략적으로 이 정도 되는구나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쪽 terima kasih.